자, 기본 연산자로 넘어가겠습니다. 연산이라는 건 뭐 계산을 하는 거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뭐 string을 붙이는 것도 우리가 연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결국 컴퓨터라는 거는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연산을 해서 뭔가 우리에게 결과를 주는 그런 기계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칙 연산, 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앞에서 많이 강조했었죠. 컴퓨터에서 equal은 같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대입을 하는 거다라 그랬습니다. 영어로는 assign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비교하는 연산자들, 그리고 논리, 그 다음에 비트 연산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칙 연산입니다. 뭐 숫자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정수형에 대해서, 실수형에 대해서, 그리고 파이썬은 특이하게 복소수까지도 지원해 준다 그랬죠. 이런 그 숫자들에 대해서 연산을 해줍니다. 뭐 그냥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그대로입니다. 자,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죠. 자, 더해 볼게요. 뭐 숫자를 직접 하지 않고요. 여기다 한번 x는 3, y는 4, print x 더하기 y, print x 빼기 y, 그 다음에 print x 곱하기 y, print 나누기도 해보죠. X 나누기 y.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했었던 그 연산자와 똑같습니다. 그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자, 요게 이제 파이썬에서 제공되는 나누기와 관련된 특별한 연산자가 두 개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슬래시 두 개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얘는 우리가 몫을 구하는 연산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x 퍼센트 y 하게 되면 <coughs> 마지막 거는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입니다. 그러니까 x 나누기 9 나누기 4의 몫이니까, 그쵸? 2가 되겠고요. 9 나누기 4의 나머지니까 1이 되겠죠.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그래서 더했을 때 두 숫자를 뺐을 때, 그 다음에 곱했을 때, 나누었을 때, 그 다음에 몫을 구했을 때, 이 슬래시 두 개가 몫이라 그랬죠. 그리고 퍼센티지, 나머지를 구했을 때. 자, 이 몫과 나머지 구하는 연산자, 특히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가 굉장히 컴퓨터 분야에서는 많이 사용이 됩니다. 우리가 나머지라는 거는 어떤 주기성을 의미를 해요. 가령 우리가 월화수목 금토일 일주일이 7일이잖아요. 그럼 7로 나눈다라는 거는 그 7가지 숫자가 나머지 입장에서 봤을 때 반복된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결국 컴퓨터는 반복되는 연산을 빨리 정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되게 유용한 장치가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 나머지 퍼센트 연산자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뭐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거듭 제곱 연산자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print x 곱하기 표시를 두 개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자, 9의 4승이 되는 거죠. 9를 4번 곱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별표 두 개를 해주게 되면 제곱 연산이 파이썬에서는 제공이 됩니다. 자, 실수를 이렇게 E notation, 뭐 scientific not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소수와 10의 제곱승을 이용을 해서 숫자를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런 x는 1, 2, 3, 0, 0, 0, 0, 0, 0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이 프린트문을 볼게요. 그냥 print x 하면은 이 정수 자체가 출력이 되고요. 프린트 한 다음에 따옴표로 %2, 그러니까 이 표기법으로 x를 출력해라. 자, 여기 보시면 따옴표로 %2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붙어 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 하면 x라는 숫자를, 이 숫자를 scientific notation으로 표현하라. 그럼 결국은 1.23 곱하기 2의 플러스 08, 그러니까 2의 8승이 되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2의 8승이라는 거는 10의 8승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결국은 1.23 곱하기 10의 8승을 하게 되면 1, 2, 3, 0, 0, 0, 0, 0, 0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Y는 이거는 이제 소수점 밑으로 작은 숫자죠. 0.00000123. 이것도 마찬가지로 y를 이제 표현하라고 하면 이 소수점은 그냥 이렇게 print y 하면 됩니다. 그러면 1.23 곱하기 10의 빼기 6승으로 표시가 됩니다. 과학, 공학 쪽의 어떤 그 숫자를 표현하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돌려보면 x라는 숫자를 scientific notation으로 표현해라 라고 하면 9 곱하기 10의 0승, 10의 0승은 1이죠. 그러니까 결국 9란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대입 연산자입니다. 이건 뭐 앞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설명을 했었죠. 중요합니다. 대입 연산자와 같다를 의미하는 equal 두 개 붙은 연산자와 equal 하나 붙은 이 대입 연산자를 구별하실 수 있는 게 코딩을 처음 배울 때 헷갈리는 부분들을 많이 여러분들이 줄이실 수가 있어요. x는 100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복습하면 100이라는 정수 객체가 메모리상에 잡힌다 그랬죠. 그 객체의 reference 참조자 이름을 x라고 붙여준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100이라는 내용을 x에 assign 해준다. 그래서 얘를 대입 연산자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밍 코딩을 되게 많이 하다 보면 조금이라도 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찾기를 원해요. 쓰기를 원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좀 편해지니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x에다가 10을 더한다고 해볼까요? 그러면은 x 더하기 10. 자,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볼게요. 위에서 x는 9라고 하면 9라는 정수 객체가 메모리에 있고요. 그거에 대한 참조자가 x가 됩니다. 자, x는 x 더하기 10이라고 하면 대입 연산자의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먼저 계산이 되겠죠. X가 9니까 9하고 10을 더해서 19라는 녀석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형성된 19라는 숫자를 x에 다시 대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x가 19로 바뀌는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자꾸 는 x는 x 더하기 10 이 길게 쓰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사람들이 이런 표현법을 파이썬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다른 언어에서도 제공을 해줘요, 많이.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 뭐냐면 얘는 아까 그거와 같아요. x는 x 더하기 10을 그냥 줄여서 플러스 equal로 해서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시켜 보면 프린트를 안 했네요. print x 하게 되면 19가 됐죠. 그죠? 요거와 완벽하게 동일한 문법이 됩니다. 그냥 프로그래머들 코딩할 때 좀 덜 타이핑하라고 수고를 좀 덜 하라는 의미에서 이제 이걸 만들어 줬는데요. 자, 이 연산자를 보면은 이제 다양한 응용이 가능합니다. 뭐 더하기만 할 수 있겠어요? 보면은 빼기도 할 수 있고요. 곱하기도 할 수 있고요. 나누기, 그 다음에 제곱승, 몫을 구하는 거, 나머지 구하는 거. 여태까지 앞에서 나왔던 모든 연산자들을 이런 형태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가령 여기서 우리가 x에서 빼볼게요. 는 x에서 10을 빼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죠, 이제. 자, 뭐 이거 이 정도 짧게 한다고 뭐 편해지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코딩을 아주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간결한 코드로 표현해주고 싶을 때가 되게 많습니다. 자, 비교 연산자입니다. 두 값이 같으냐, 다르냐, 앞에 게 크냐, 뭐 앞에 게 뒤에 거보다 크거나 작냐, 이거를 평가하는 연산자를 우리가 비교 연산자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비교 연산자의 결과는 우리 true, false 중에 하나가 나온다 그랬죠. 우리 앞에서 뭐 이런 것들을 했었죠. 자, x는 3, y는 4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print x가 y랑 같냐를 묻게 되면 얘가 false가 출력이 됐었죠. 그러니까 비교 연산자의 결과가 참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이기 때문에 false라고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이런 것도 됩니다. 뭐 10이 10과 같냐? 같죠. 그러니까 true가 되는 거죠. 다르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느낌표를 붙여서 느낌표 equal이 다르다라는 걸 의미하게 됐고요. 결국은 x와 4가 다르냐? 다르죠. 그러니까 tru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반드시 실습을 해봐야 됩니다. 자, 논리 연산자, 뭐 and, or, not, 요게 이제 논리 연산자였었죠. 그래서 저 결과물들을, 아이고, 자, 프린트. 자, 마지막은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요? not 한 다음에 x가 3과 다르냐? 다르죠. true죠. 그거에 not이니까 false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x가 3이네요. 그러니까 x가 3과 다르다. 요거는 false가 되는 거죠. 그거에 not이 붙었으니까 false의 not이니까 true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연산자가 나왔습니다. 우리 비트 연산자라는 게 나왔고요. 우리가 비트가 뭔지 잠깐 다시 remind를 해보죠. 앞에서 컴퓨터는 비트 단위로 정보를 표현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8개의 비트가 모이면 우리가 그거를 1바이트라고 얘기를 했고요. 왜 컴퓨터는 비트를 좋아할 수밖에 없느냐? 비트는 0 아니면 1, 둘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면 1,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0으로 정보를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8비트는 1바이트고요. 우리가 32비트 machine이냐 64비트 machine이냐, 여기서는 32비트를 묶어서 뭐 1word로 사용하느냐 64비트를 하나로 묶어서 1word로 사용하느냐에 대한 건데, 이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학년이 되면 OS 시간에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될 겁니다. 자료. 자, 그래서 비트를 가지고 논리 연산자들을 만들었습니다. 비트 논리 곱 and, 비트 논리 합, 그 다음에 비트 exclusive or. 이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심지어 요게 자판에 어디에 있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 키보드 자판을 보게 되면요, 숫자 6 위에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와 있죠. 요거를 우리가 carrot이라고 부릅니다. 당근이죠. 당근처럼 생겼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exclusive or도 되고요. Not 부정하는 비트 논리 부정 연산자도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내용인지 실제로 실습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A는 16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 A는 23이란 얘기죠. B는 0 더하기 4 더하기 0 더하기 1, 5라는 얘기입니다. 굳이 이렇게 뭐 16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로 표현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쉬우라고 쓴 겁니다. 자, 1, 2, 4, 16. 이제 느낌이 와야 됩니다. 이 숫자들을 보면. 아, 2의 자승이구나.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이 없네요. 8이죠. 2의 4승. 결국은 이제 이진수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하면 좀 쉽게 표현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자, 함수 중에 bin, binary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저 함수의 역할은 뭐냐면요. 자, print bin 한 다음에 여기다 숫자를 넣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자, 얘를 0b11, 결국은 0b라는 거는 요 뒤에 표현하는 string이 이진수로 표현되어 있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진수 11, 이진수 11은 바로 10진수 숫자 3인 거죠. 결국은 요 안에 들어있는 10진수 숫자를 이진수의 string 형태로 바꿔서 출력해주는 함수가 bin 함수입니다. 자, 프린트 문이 좀 길게 나왔네요. 뭐 우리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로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직접 손으로 타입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켰더니 에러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파이썬이 발생시켜주는 에러 메시지를 잘 보면 힌트가 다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 잘못되어 있다라는 게 이 코드에 대해서요. Unexpected EOF는 end of file입니다. File parsing. Parsing이라는 거는 파이썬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입력한 그 코드를 parse라는 거는 자기가 이렇게 쪼개가지고 하나하나 이해한다라는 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거를 하나하나 띄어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에러가 발생했는데 그게 뭐냐면 뜻하지 않은 end of file. 결국 이걸 보시면 아, 이 파일의 마지막 부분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추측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실제로 가보니까 여기 뭔가 문제가 있다고 파이참이 알려주고 있죠. 보니까 우리가 괄호를 요 프린트 괄호를 열었는데 그거에 해당하는 걸 닫지가 않았죠. 그래서 요걸 넣어주게 되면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딩을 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에러가 발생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그 파이썬이 주는 힌트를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서 그 다음에 에러를 고치려고 하셔야 돼요. 자, 요 예제를 조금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비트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먼저 프린트문을 보면요. 요거는 그냥 기계적으로 요 A ampersand B라는 equal을 출력하게 하는 거죠. 요게 그래서 그냥 기계적으로 출력이 된 겁니다. 여기까지가. 그쵸? 그 다음에 어떤 값을 넣어주냐 하면 A하고 B를 요 ampersand가 어떤 기호라 그랬냐 하면 A와 B를 비트로 표현했을 때, 그러니까 이진수로 표현했을 때 이진수 레벨에서 bitwise and 연산을 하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bitwise and 연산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 동일한 위치에 있는 녀석이 둘 다 1이면은 1이고요. 한 녀석이라도 0이면 0이 되는 겁니다. 아, 우리 고등학교 때 학교 때 배웠던 논리합, 논리곱 기억나세요? 아, true and true는 true죠. 아, true and false는 false가 되는 거죠. 이게 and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를 결과적으로 보면 맨 끝은 1이 되고요. 얘는 0이 되고요. 1이 되고요. 그죠? 0이 되죠. 그래서 1, 0, 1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연산의 결과는 이진수 1012, 요 자체는 그냥 10진수 표기로 해서 1012 10진수로 표현하면 5잖아요. 그래서 요게 5로 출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콤마 한 다음에 다시 큰 따옴표로 해서 string을 넣어줬죠. 기계적으로 binary는 이라는 요 기계적인 부분이 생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콤마하고 요거는 이제 binary 함수를 썼죠. 그래서 a ampersand b 한 값을, 그죠? 이진수로 string으로 표현해라. 그러니까 0b. 그러니까 요 뒤에 나오는 string은 이진수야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1, 0, 1. 이게 숫자 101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1이라는 캐릭터, 0이라는 캐릭터, 1이라는 캐릭터가 concat돼 있는 그 string을 의미를 해요. 자, 두 번째 예제는 이제 bitwise or입니다. 그래서 or는 둘 중에 하나만 1이면 1인 거죠. 그래서 얘는 1이고요. 얘도 1로 살아남고요. 1이 되고요. 요 8 여기는 표현 안 돼 있지만 8은 둘 다 00이죠. 0 곱하기 8, 0 곱하기 8이 A하고 B에 각각 표현돼 있죠. 그래서 걔는 0이고요. 16짜리에 해당하는 것도 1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보면 얘는 이진수로 1, 0, 1, 0, 8의 자리가 0이니까요. 1, 0, 1, 1, 1이 표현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요 세 번째 bitwise exclusive OR, 요게 이제 논리 그 연산자 중에 굉장히 특이한 거죠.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and와 or랑 다르게 얘는 뭐냐? 얘는 비트 단위에서 봤을 때 두 비트가 값이 다르면 1이고요. 값이 같으면 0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볼게요.
1, 1 값이 같죠. 그러니까 얘는 0이 돼요. 그래서 맨 끝에 자리는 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의 자리는 2, 0. 그러니까 하나는 1이 1 곱하기 2, 얘는 0 곱하기 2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1이고 하나는 0이죠. 이런 경우에는 1로 되고요. 그래서 여기 1이 되고요. 4를 보면은 1 곱하기 4, 1 곱하기 4, 1, 1인 거죠. 그래서 걔가 값이 같으니까 0이 되고요. 여기 표현은 안 됐지만 8 같은 경우도 0 곱하기 8, 0 곱하기 8, 0, 0이니까 값이 같으니까 0이 되는 거고요. 자, 16은 1 곱하기 16, 그 다음에 0 곱하기 16이죠. 그러니까 1과 0이니까 다른 값인 거죠. 걔는 그래서 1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연산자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not 연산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not 연산자를 취해주게 되는데 여기에서 ampersand 한 다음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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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하게 되면 f가 이거 0x는 이제 16진수를 의미를 합니다. 16진수의 한 digit은 0부터 15까지 표현이 가능하죠. 자, 지금 요 예제는 괜히 여러분들 헷갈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빼고요. 대신에 거기에서 이렇게 바꿀게요. 그냥 단순하게 바꿨습니다. Not b 한 다음에 binary로 not b가 뭐냐. 그래서 출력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Not b는 빼기 6이다. 요거 잘 이해 안 되시죠? 뒤에 우리가 컴퓨터가 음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배우시면 이게 왜 b가 5였는데 not b를 하게 되면 빼기 6으로 바뀌게 되었는지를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거는 비트 레벨에서 이렇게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